삼일절에 뜨거운 함성, 민족의 염원, 휘날리는 태극기라는 주제로 서울에서 제일 높은 오십오 미터 초대형 태극기 국기 게양식을 우리 송파구민과 함께 삼일절 기념행사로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팔일오, 어, 팔일오 빛을 되찾은 날, 기쁨의 함성, 기쁨의 합창이라는 주제로 팔일오 행사를 하고 있습니다. 팔일오 우리가 정말 삼십오 년간의 그런 일제강점기를 끝내고 우리 선열들의 피와 땀, 그리고 우리 자유민주 세력 국가들의 지원으로 우리 해방 독립을 맞고 대한민국을 만들었습니다. 어, 광복의 의미는 우리가 잃었던 빛을 되찾은 데에만 있지 않습니다. 두 번 다시 그 빛을 잃지 않고 그리고 더 빛을 세계 속에 빛나게 하는 데 있습니다. 우리 대한민국, 우리 이 땅에 사는 우리, 우리 국민들, 우리 민족의 힘으로 정말 세계 속에 빛나는 나라가 되었습니다. 오늘 구청에 큰 대형 현수막을 걸었습니다. 거기에 광복 팔십 주년 자유와 민주 세계 속에 빛나는 대한민국이라는 그런